예상치 못한 일로 인기 가수 이찬원이 티비엔의 히트 프로그램 준식당의 제작팀과 비밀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 회의는 티비엔 건물의 평온한 환경에서 열렸으며 엠피디와 준식당의 피디가 참석했습니다. 이 모임은 유명 배우 윤여정과 이서진의 참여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집합은 준식당의 세 번째 시즌에서 이찬원이 새로운 멤버로 합류하게 됨에 따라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에이전시 내부자는 이번 뜻밖의 회의에 대한 몇 가지 비하인드 씬을 공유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준식당의 제작팀은 이전에 이찬원에게 쇼 출연을 몇 차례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바쁜 일정과 여러 약속 때문에 그는 과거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팀의 끈기가 결국 보상을 받았습니다. 최근 윤여정의 에이전시 이탈 소식에 따라 준식당의 어려움이 예상되었습니다. 대담한 움직임으로 나영석 피디는 직접 이찬원에게 연락하여 쇼의 세 번째 시즌의 가수 출연에 대한 관심을 표현했습니다. 나영석 피디의 이런 직접적인 소통은 이찬원에게 따뜻하게 받아들여졌으며 이 협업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요소였습니다. 초대에 대한 답변으로 이찬원은 오늘 팀과 만나 프로그램의 세부 사항을 논의했습니다. 쇼의 제작자는 쇼의 핵심 멤버들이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트위스트가 있습니다. 이찬원이 다가오는 세 번째 시즌 첫 에피소드에서 특별 게스트로 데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이찬원이 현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움직임입니다. 그가 출연하는 각 쇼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그를 주목의 중심으로 만듭니다. 윤식당의 제작팀은 다가오는 시즌에 대한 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의 특징을 더 많이 강조함으로써 시청자의 관심을 더 집중하려고 합니다. 바쁜 일정 때문에 이전에 녹화에 참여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작자는 그의 참여를 수용할 수 있는 적절한 녹화 일정을 협상하고 조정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카리스마를 직접 경험한 나피디는 가수의 매력과 인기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새로운 추가가 쇼에 새로운 역동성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베테랑 배우 윤여정도 이찬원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의 전문성과 재능을 칭찬하며 윤식당에 다가오는 시즌에서 그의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불어넣었습니다. 기대감이 높고 흥분이 느껴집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더 많은 업데이트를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우리의 콘텐츠를 즐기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업데이트에서 여러분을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이 뜻밖의 회의는 흥분의 파도를 일으켰으며 팬들은 윤식당의 새 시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